이부키, 서울 콘서트 불참 이유. 주최 측 발언권 없는 계약 강요. The World of Street Woman Fighter, 이하 스우파 삼의 우승팀 오사카 오조 갱 리더 이마타 이부키가 서울 콘서트 주최 측과의 갈등에 대해 밝혔다. 이부키는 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팬 여러분께라며 계속 참여하고 싶었던 서울 콘서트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어 정말 죄송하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콘서트 주최 측의 제안 과정에서 제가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발언할 권리조차 없는 상황에서 계약을 요구하고 멤버들과 불화를 일으킬 만한 행동을 취하기도 해 한국 변호사를 통해 앞으로의 콘서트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다고 했다. 이어 그러나 현재 콘서트 측이 정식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제가 부산 콘서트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정보를 공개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입장문을 쓰게 됐다고 했다. 이부키는 이 사실을 알리게 되면 오주갱 멤버들에게 피해가 갈 수 있고 팬 여러분이 서울 콘서트를 즐기지 못할 위험도 있었기에 아무 말씀드리지 못한 채 서울 콘서트에 불참하게 된 점 정말 죄송하다며 무엇보다 멤버들에게 큰 부담과 피해를 끼친 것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말했다.